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가성비 좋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21년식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1년식 G90에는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죠. 자, 바로 이 차입니다. 보증도 넉넉히 남아있고요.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을 해놓은 아주 완벽한 이 G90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증은 남아있지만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는 게 순서겠죠. 차량 번호는 236저의 3596이고요. 상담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자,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이 깨끗하고요. 등속 조인트 쪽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 전혀 새지 않습니다. 자, 밑에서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혀 새는 곳 없고요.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에요. 미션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새는 곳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뒤쪽 마찬가지로 새는 곳 없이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등속 조인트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 전혀 새지 않습니다. 배후휠도 전혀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휠 19인치 휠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시고 타셨네요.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입니다. 똑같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 깨끗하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입니다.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깨끗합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습니다. 휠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었고요. 휠에도 스크래치가 없었습니다. 자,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식 G90입니다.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년 11월 21년형입니다. 21년형이기 때문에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 옵션을 추가해 놓은 신차가 약 9,600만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 쪽 앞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외에는 교환이 없는 차량입니다. 정말로 관리도 잘 돼 있고 보증 기간도 넉넉히 남은 차량, 21년식 중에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약속드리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옵션 굉장히 많거든요. 저와 함께 옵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앞뒷문 전부 다 ghost door closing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자, 작동 잘 되죠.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사운드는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깨끗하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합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프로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하나, 카드 키 하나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DIS 양쪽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쭉 이어져 있고요. 뒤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고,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오토 스탑 기능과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선 변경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키로수 85,533km입니다. 85,000km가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12만 km까지, 그리고 20년 11월에 등록이 됐으니까 내년 11월까지 보증기간이 충분히 남아있는 G90입니다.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은 전동이고요. 자, 원터치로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줍니다. 자, 뒤쪽 시트 컨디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하고 타셨죠. B pillar 송풍구도 있고요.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가 뒷자리에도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 옵션으로 해놨기 때문에 뒷자리에도 전부 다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조절하실 수 있고 후석 커튼 버튼이 뒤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자, rest 기능 있습니다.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쭉 밀어내서 뒤에 계신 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안하게 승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전좌석에 전동 시트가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터치로 원상 복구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요. 조작도 간편하고 아주 편한 승차를 하실 수 있는 rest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배터리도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시고요. LED 후미등도 굉장히 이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기능이 있는 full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증 기간도 많이 남았고 키로수도 많이 남아 있지만 그래도 본인 열어서 엔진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누유도 없는 21년식 G90 한번 살펴봤습니다. 시세는 4,600만 원이 넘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저희 다둥이차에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깜짝 놀랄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21년식 G90의 가격은요, 4,390만 원입니다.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만큼 빠르게 연락 주셔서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위에 21년식 G90 3.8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